2022년에 넷플릭스에서 방영된 애나 만들기를 보셨나요? 실제로 존재했던 애나 소로킨이라는 사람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만든 드라마예요. 애나는 독일의 엄청난 상속녀라고 거짓말을 하며 실제로 뉴욕의 부자들을 속이고 많은 돈을 사기쳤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애나가 사람들을 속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그녀의 옷차림 때문이었어요. 사람들은 그녀가 입는 고급스럽고 멋진 옷들을 보고 그녀를 진짜 부자로 믿게 된 거죠. 이렇게 옷은 여러분의 첫인상을 만들고 없던 기회도 만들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에 가깝나요? 평소 내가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보일지 생각하면서 옷차림을 신경 쓰고 있나요? 아니면 잘 차려입는 것도 피곤한 일이고 겉모습보다는 사람 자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나요? 제가 이 영상에서 얘기하고 싶은 것은 비싸고 고급스러운 패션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때와 상황에 맞는 옷차림을 잘 갖추면 삶을 대하는 태도가 바뀌고 남이 나를 대하는 태도가 바뀌어 결국 내 삶이 변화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현재 자신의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삶의 변화가 필요한 분들은 꼭 이 세 가지를 명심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것입니다. 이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마크 주커버그입니다. 페이스북 창업자이며 2024년 10월 기준 재산은 275조인 억만장자이죠. 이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조깅을 하기 위해서 매년 수백억의 경호 비용을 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회색 티셔츠를 입는 것으로 유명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억만장자도 이렇게 편하게 입는데 내가 뭐라고 아무렇게나 입어도 괜찮겠지? 스티브 잡스도 그랬고 삼성 회장인 이재용도 양복에 스케쳐스 운동화를 신었잖아 라고요. 하지만 이건 큰 오해예요. 그들이 편하게 입었던 이유는 이미 자신이 누구인지 증명된 성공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아직 그런 단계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성공하고 더 좋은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옷차림부터 신경 써야 합니다. 옷차림은 단지 패션이 아니라 나를 위한 투자이자 성공을 향한 첫걸음이기 때문이죠. 예전에 신사임당이라는 채널로 유명해진 주언규 씨도 처음부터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차를 타진 않았어요. 유튜브만 할 때는 대형마트에서 판매하는 검정색 반팔티만 입는 것으로 유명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성장을 경험한 끝에 지금은 필요에 의해 자기 수준과 위치에 맞게 옷차림도 바뀌게 된 거죠. 여러분도 맨날 편하고 같은 옷만 입지 말고 되고 싶은 모습의 옷차림으로 차려 입어야 해요. 지금 가족 말고 생각나는 사람들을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세요. 몇 명이나 떠오르나요? 아마 몇 명 안 될 겁니다. 살면서 많은 사람을 만났지만 막상 생각해보면 기억에 남는 사람들은 몇 명 없어요. 그럼 생각났던 사람들은 어떤 모습인가요? 아마 대부분 마지막에 봤던 모습으로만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시간이 지날수록 기억은 희미해지고 우리가 누군가를 생각하게 될 때는 결국 외모에 대한 이미지로 기억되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좋은 인상을 남기고 싶다면 옷차림을 깔끔하게 신경 써야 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남에게 관심이 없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여러분의 내면까지 들여다볼 노력을 하지 않아요. 상황에 맞는 옷차림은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가장 빠르고 쉬운 방법이에요. 당신이 되고 싶은 사람, 이미지에 맞게 옷을 입어야 성공할 확률이 높아져요.
지드래곤이 왜 지인들 결혼식에 참석할 때마다 좋은 마음과 별개로 수지타산이 안 맞음에도 불구하고 매번 새 옷을 살까요? 바로 갈 때마다 사진이 찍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어떻게 보여지는지가 본인의 가치를 결정하기 때문이죠. 연예인만 그럴까요? 아니요. 일반 사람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여러분 자신이 상품이라 생각하고 옷차림으로 자신을 표현하고 사람들에게 자신이 기억되고 싶은 모습을 남겨야 해요. 초라한 옷이나 적절하지 않은 옷을 입으면 심리적으로 위축되며 결국 행동에 반영이 되기 때문이에요. 이는 성격으로 굳어져 버리기 쉬우며 쉽게 바꾸기도 어렵죠. 그런데 그거 아세요? 사실 옷을 사는 것이 이미지 변화를 주기엔 가장 빠르고 상대적으로 싼 편입니다. 얼굴 성형 혹은 꾸준한 운동을 통해 이미지를 바꿀 수도 있지만 성형은 비용과 위험 부담이 크고 운동은 변화를 느끼기에는 오랜 시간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옷을 사는 건 클릭 몇 번만으로 쉽게 끝나기에 옷 한 벌로 여러분의 분위기와 이미지를 즉각적으로 바꿀 수 있어요. 기분을 바꾸고 싶다면 옷을 사세요. 옷은 결코 사치가 아니에요. 꼭 명품이 아니더라도 상황에 맞는 깔끔한 옷을 입으면 자연스럽게 자신감도 생기고 여러분이 원하는 모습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매일 같은 옷으로 똑같은 기분을 느끼며 살아가기보단 옷차림 하나로 여러분의 인생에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명품이나 좋은 옷을 사라는 뜻이 아닙니다. 중요한 건 상황에 맞게 깔끔하게 입으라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한 3가지 비밀을 잘 기억하시고 멋진 변화의 시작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